예, 오늘은 제가 오늘 스터디 모임 한다고 말씀드렸죠. 스터디 모임 하면서 우리 서부개척님하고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서부개척님은 이제 블로그시잖아요.
네.
그죠? 간단하게 우리 저기 엘리트엠비션 구독자분들에게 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부개척이라고 하고요.
예.
필명의 의미는 이제 서부개척이라는 게 말 그대로 그 미개척지를 개척하는 행위잖아요. 그 미국 서부를. 그래서 뭐 그런 미개척지를 향해 나아가는 의미도 있고, 제가 뭐 경기도에서 계속 서쪽의 생활권에서 살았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가 동쪽에 좀 많이 개발이 치중됐었는데, 서부도 이제 발전하는 시기고, 뭐 서해안 발전, 뭐 그런 거 관련해서 좀 서부 쪽에 관심을 갖고 계속 투자를 하자, 이런 중의적인 의미가 있습니다.
그러면 <clears throat> 일단 그 블로그의 내용도 거의 서부 쪽의 개발에 대한 관련된 내용이 많이 있으신 건가요?
그러니까 제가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면서 약간 경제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맨 처음에 블로그 시작한 글도 이제 서부 쪽에 있는 도시들을 하나씩 분석하는 글을 올렸었어요.
네.
그래서 제 블로그가 많은 분들이 오시고 제가 꾸준히 업로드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냥 공부하는 걸 기록하는 차원에서 시작을 하게 된 거고, 네. 말씀 주신 대로 서부 도시들 위주로 막 분석글이 올라와 있습니다.
실제로 저기 서부 쪽에 투자하신 사례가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된 게 뭐 이래저래 공부를 하다가 오피스텔 분양하시는 분 블로그를 보면서 궁금해서 그냥 이제 놀러 가는 차원에서 갔었어요. 갔는데 뭐 아시겠지만 그 분양하시는 분들이 워낙 말빨이 좋다 보니까, 그리고 제가 공부가 덜 돼 있는 시기였고, 그래서 철학이 명확하지가 않다 보니까 그냥 아 이거 괜찮겠는데 싶어서 하나 분양을 받았었거든요.
네.
그게 이제 네, 오피스텔을 그것도 원룸으로 <laughs> 받아가지고 고생을 하고 있는데, 그게 이제 김포시에 있는 오피스텔이고요.
오피스텔요? 아, 예. <laughs> 네네.
네, 그 뭐 택지지구의 오피스텔을 분양받는 거는 상당한 위험 요소가 있으니 고려를 잘 하시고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사실 이게, 어디 원룸형 오피스텔이 맞나요?
네.
그러니까 김포 쪽에 어쨌든 뭐 역 주변에 오피스텔 뭐 당연히 많이 있죠. 그러니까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많이 있는데, 김포를 샀던 건 어쨌든 그때 당시 메리트를 보고 사신 거잖아요. 그죠?
그렇죠. 이제 뭐 주변 산단들도 개발이 되고 있고, 뭐 제가 제일 좋게 생각한 거는 김포도시철도인데, 이제 한강신도시 개발도 많이 됐고 김포 인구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김포는 그 당시에 이제 교통 불모지였고 그래서 네, 좋아질 거니까 뭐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
좋아질 거니까, 김포가. 예.
그 당시에.
지금 그게 이제 한 2019년도 정도에 이제 사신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러면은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제 2022년이잖아요.
네, 네,
그러면은 이제 시간이 흘러서 이제 김포에 내 오피스를 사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느낀 점, 그다음에 내가 그런 생각들이 있으면, 지금 와서 이제 드는 생각들이 있으면 좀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네, 네. 그러니까 그 당시의 상황으로는 이제 구래역 근처인데요. 구래역 근처가 김포에선 가장 발달한 상권이고, 그 당시에 이제 아파트는 거의 다 준공이 됐었고, 오피스텔 부지들은 하나씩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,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이제 철도도 생기고, 뭐 주변에 산업단지들도 늘어나고 하면은 당연히 뭐 매가도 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지금 와서 보면은 이제 매가 호가 자체도 분양가보다 낮은 상황이고, 대신에 뭐 임차료 같은 경우는 꾸역꾸역 오르긴 했어요. 전세든 월세든. 근데
매가는 오히려 됐는데, 예,
네. 근데 그 임차료라는 것도 사실은 분양할 때 그쪽에서 얘기했던 그런 희망적인 뭐 시세 막 1000에 50 받으실 수 있다. 거기에 막 시세 차익 노릴 수 있다. 그렇게 홍보를 하지만 실제로 이게 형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 임대료를 측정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어불성설이거든요. 이게, 예.
예, 예.
근데 그 당시에는 그냥 이 정도면 수익률이 상당히 괜찮네라고 생각을 해서 덥석 잡았다는 것도 있었고, 그래서 실제로는 거의 막 30만 원대부터 월세가 시작이 됐고요.
음, 네.
지금은 이제 40만 원대로 올라와는 왔지만, 그럼에도 아직도, 네, 네.
만족할 수준은 아니다. 예.
그래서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특히 상가 분양 같은 경우는 더하고요. 뭐 원룸 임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게 충분히 어떤 주변 케이스가 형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분양하시는 분들이 하는 그런 수치는 아무 의미가 없다. 뭐 본인이 아예 다른 택지지구, 뭐 유사한 택지지구를 뭐 초이스 해가지고 거기에 뭐 임대 사례를 다 분석해 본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분양하시는 분들 말 들으면 그건 진짜 아무 의미가 없는 수치다.
음,
그래서 그런 점 유의하셨으면 좋겠고, 그거보다도 추천드리는 거는 아예 그냥 택지지구의 상가나 오피스텔은 분양받는 건 아닌 것 같다.
이거는 진짜 경험에서, 서부개척님이 경험에서 정말 우러러 나오는 진짜 조언이자 그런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죠.
여러분들이 우리가 뭔가 투자를 할 때 있어서 분명히 우리가 희망회로를 돌렸을 거예요. 내가 분명히 수익이 나겠다라고 했지만은 사실 생각보다 계획대로 흘러가지만 않다는 거, 그런 것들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, 투자의 분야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투자를 했을 때 이런 쪽을 우리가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겠구나, 이런 사례가 있구나, 경험담이 있구나 라는 거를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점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, 다음 편에는 좀 다음 사례로 이어가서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